능사는 성왕의 명복을 빌기 위해 지어졌던 백제 왕실의 사찰이다. 중문, 탑, 금당, 강당이 일직선으로 배치되어 있어 백제시대의 대표적인 가람 배치 형식을 하고 있다. 부여군 부여읍 능산리에서 발굴된 유적의 원형과 동일하게 이곳에 재현하여 건물 사이 간격, 기둥과 기둥 사이의 간격 등을 통일하게 하였다. 능사의 문화재 지정 명칭은 능사리 사지이나 성왕의 원찰로서 왕릉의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능사로 칭하였다. 대동문은 능사의 중문으로 뜻이 크게 통한다라는 의미로 법화경의 의미를 담았으며 사찰의 출입문으로서 이곳을 찾는 모든 사람의 뜻이 바라는 바와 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염원을 담았다. 국내에서 최초로 재현된 백제시대 목탑이며 부처의 사리를 모시던 곳이다. 높이는 삼십팔 미터로 아파트 높이 십삼 층 정도이다. 능산리 사지 목탑 삼 초석에서 발굴된 국보 이백팔십팔 호 창왕명석 조사리 가면은 백제 위덕왕 십사 년에 사리를 봉안하고 탑을 세웠다는 기록이 남아있다. 능사 오 층 목탑의 내부 모습이다. 못을 쓰지 않고 목재만으로 얽어 처마의 하중을 떠받치는 백제시대 특유의 하앙식 공법을 적용하여 건립하였다. 능사 오 층 목탑 가운데에는 커다란 나무 기둥이 자리하고 있다. 오 층이나 되는 목탑을 버티고 있는 중앙 기둥으로 용의 문양이 꼭대기까지 그려져 있다. 능사의 금당으로 능사에서 불상을 모시던 공간이다. 예불 공간으로 사용되었으며 백제 불상 삼존불이 모셔져 있다. 불상의 뒤에는 커다란 광배가 자리하고 있고 중앙의 불상은 마치 커다란 연꽃 대좌에 앉아서 수련을 하는 모습 같아 보인다. 백제 불상 삼존불 앞에는 커다란 촛대 사이에 국보 제이백팔십칠 호 백제 금동 대향로와 똑같이 만든 남무향로가 자리하고 있다. 자효당은 강당으로 대중에게 불법을 설법하던 공간으로 위덕왕의 성왕에 대한 효심을 기리는 의미를 담고 있다. 향로각은 서부속체로 국보 제이백팔십칠 호인 백제 금동 대향로의 제작 과정을 재현한 공간이다. 향로각 내부를 통해 백제 금동 대향로의 자세한 제작 과정을 관찰할 수 있다. 백제 금동 대향로는 한국에서 발견된 향로 가운데 가장 이른 시기의 것으로 전체 높이 육십사 센티미터, 최대 지름 십구 센티미터인데 용과 봉황의 비중이 상당히 두드러져 있다. 능사 오 층 목탑을 보면 백제의 뛰어난 건축기술의 정수가 느껴진다.
국내에서 최초로 백제문화단지에 재현된 백제시대 목탑으로 지금의 현대적 장비 및 건축기술로도 복원에 많은 애로사항이 있었음을 감안하면 지금부터 천사백오십 년 전에 아파트 십삼 층 높이의 규모로 못 하나 사용하지 않고 끼움과 맞춤 등 전통기법으로 건축된 점 등은 가히 불가사의라 할 정도의 뛰어난 건축술의 진가를 보여주는 건물이라 할 수 있다. 특히 가장 꼭대기에 있는 상류는 그 몸체는 동으로 제작하고 그 표면은 중요 무형문화재 제백십삼 호인 칠장이 도금의 방법이 아닌 순금을 수작업으로 입힌 후 정제된 오칠을 한 것으로 오 층 목탑의 상징성을 가진다 할 수 있다. 국보 이백팔십칠 호인 백제금동대향로와 함께 그 높이가 삼십팔 미터에 이르는 국내 최초로 재현된 능사 오 층 목탑 등 백제의 뛰어나고 아름다운 공예기술과 함께 건축기술의 정수가 느껴지는 바이다.